왜 이래? 빰빰빰빠밤빰빠밤빰. 지구 종말할 것 같아 지금. 안녕하세요. 저 왔습니다. 자, 오늘은 뭐 찍으면 될까요?
이걸 봐주세요.
초코바 주시나요?
네, 힘내시라고 준비했습니다.
네, 힘내야 될 일이 있을까요? <laughs>
일단 읽어보세요.
몸통 박치기, 공부하면서 음악 들어도 될까?
몸통 박치기.
정답은 X입니다. 공부하면서 음악 듣지 마세요. 답변 완료? 됐나요?
학생들이 입시나 공부 관련해서 고민할 법한 것들을 민영쌤이 직접 몸으로 부딪혀서 실험하고 해결해 주시면 됩니다. 안 보이시나요?
수능을?
네.
에이, 수능을 어떻게 풀어요? 저 수능 안 푼 지 10년 다 돼가는데. 그럼 저 장담 못합니다. 저 다 틀릴 수도 있어요.
일단 풀고 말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풀어라? 그러면은 지금?
시작.
몸통 박치기.
네, 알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1, 2, 3번은 눈 달렸으면 틀리면 안 되는 문제죠.
몇 문제 예상하십니까?
맞는 거요? 또 15개는 맞지 않을까요? 아, 개 길어. 왜 이렇게 길어? 아, 여기는 비문학인 것 같습니다. 과학에 대한. 이거 논란의 그 비문학 지문 아니에요? 그건 것 같은데? 그걸 넣으셨네. 아, 멘탈이 나갔는데 이러면서 시험 망하는구나. 이번 수능 망한 것 같아요.
A few moments later.
아, 다 풀었어요. 아, 38분 걸렸네요. 진짜 이런 거 시키실 거예요? 진짜 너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국어를 보니까 비문학 제시문 길이가 이렇게 긴 적이 없었거든요. 일단 분량에서 너무 조져버린 것 같고 일단 풀었으니까 매기긴 하겠습니다. 1번에 1, 2번에 3, 3번에 4. 그래도 눈 달리고 맞아야 된다는 건 맞았어. 여러분 화법은 틀리지 마세요. 자, 12번. 아, 틀렸잖아요. 아니, 어법에 왜 중세국어를 넣냐고. 얼탱이가 없네. 두 개 맞았어요. 5개 중에. 저 수능 국어 100점 받았었는데. 약간 구라 같아져 버렸네. 그래도 문학은 좀 덜 얼빠졌네요. 오! 다 맞았어. 그럼 마지막 비문학. 그래도 제가 비문학 한 세트는 다 맞았네요. 38분 걸렸고, 제가 15개라고 예측하지 않았나요? 틀린 게 5개예요. 뭐 나 빼.
몸통 박치기.
빡치지만 수능을 노래 틀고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아, 노래 너무 좋아. 지금 아이유 신곡 H 나오고 있습니다. 음질이 <laughs> 너무 좋아. 노래 들으면서 푸는 게 아니라 콘서트장에서 풀어야 되는 것 같아요. 자, 슈가랑 아이유가 같이 노래를 내면 누가 성덕일까요? 자, 댓글 달아주세요. 와, 개오래 걸려. 대체 자료이다. 저는 지코 아무 노래 챌린지 영상 중에 화사 거 제일 좋아해요. 근데 지코는 진짜 사람들이 무슨 노래를 좋아하는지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자료 1. 안 읽혀. 또 화작인데 요건 좀 쉬운 것 같아요. 설명도 힘든데 지금? 다음으로는 이제 어법 문제가 나왔네요. 지금 빨리 풀어야 돼. 끝났을 때. 짜증이 났음. 이거 뭔지 아시나요?
짜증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 기억나면 알려드릴게요. 아, 제 심은 겨우 읽었어. 이거 옛날 노래인데? I'm Your Man? 아, 대박. 다음에 링딩동도 틀어주세요. 그러니까 이때 뽕짝이 좀 더 좋아. I'm your man. 눈의 의미가 눈이 나빠져서 I'm your man 그대여. 완전 노래 좋은데? 이제 고전문학이 나왔습니다. 고전문학 읽으면서 피에스타 들어야 되네.
근데 이거는 공부를 하겠다는 게 아닌 수준인데? 이렇게 노래 듣는 거? 이 몸이 1호그램도 역구는 이샷. 아, 뭐야. 왕 빨고 있는데? 속세에 미련이 있으신 분이네. 근데 이런 약간 대화 주고받는 노래 옛날 노랜데? 끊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바람핀 얘긴가요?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 어떡해! <laughs> 바람 폈구나. 노래가 되게 신나거든요? 그러니까 한을 흥으로 승화시키는 민족의 한이 담겨있는.
몇 문제 남았어요?
많이 남았는데? 푼 게 없는데? 저 너무 노래만 들었나 봐요. 이제 풀겠습니다. 가사 없는 거 틀어주셨네? 그래도 가사가 없으니까 그나마 할 만한 것 같아요. 비문학이 나왔습니다. 나왔다. 띵띵땅 띵띵땅 혹부리 영감 띵띵띵 딩딩도 안 끝나. 다 풀었습니다. 기분이 좋은데? 공부한 기분이 아닌데요? 54분 걸렸습니다. 많이 미뤄졌는데 이게 훨씬 쉬웠는데 훨씬 오래 걸렸네요. 근데 확실히 이게 더 쉬워요. 2020학년도께. 제가 요거는 노래를 들으면서 그냥 눈이 가는 대로 체크를 했어요. 채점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번에 더 잘 풀었을 것 같아. 일단 눈 달리면 다 맞았어요. 아빠. 다 맞았어. 근데 이거는 진짜 쉽네요. 다음은 비문학인데 아, 여기서 하나 틀렸네. 여기 노래가 신났나 본데. 또 틀렸어. 비문학에서 두 개 틀렸습니다. 이것도 고전. 아, 하나 틀렸어요. 세 개 틀렸습니다. 아, 근데 시간이 59분 <laughs> 걸렸어요. 뭐 이렇게 치면은 망하죠. 자, 이렇게 제가 노래를 들으면서 문제를 풀어봤는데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 제 뇌는 하나잖아요. 근데 제시문도 읽어야 되고 노래도 들어야 돼서 막 이런 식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롤리폴리. 아, 필통에는 어떤 필기구 롤리폴리 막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같은 문장을 몇 번을 읽었는지 몰라요. 다 한 두 번씩은 읽은 것 같아요.
수학이랑 영어 남았는데 어떤 거 푸시겠어요?
네. 굳이 고르자면 안 풀면 안 될까요? <laughs> 그럼 뭐 아무래도 제가 국제고 출신이지 않습니까? 영어부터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럼 수학으로 하겠습니다.
아, 그런 거 왜 물어보세요? <laughs> 기억나는 게 없어서.
몸통 박치기.
시작. 아니 근데 풀라 할 거면 좀 가르쳐주고 풀라 하셔야죠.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요. 자, 여기까지 풀겠습니다. 3점이 나오기 시작했어. 모르겠어. 이제 끝난 것 같은데 제가 아는 단답형부터 해야겠다. 8에 R 플러스 1은 12. 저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요. 아니 극한이랑 시그마랑 함수가 섞여 있으면 무슨 문제예요?
아, 이게 올해 수능부터는 안 나오는.
아, 그러면 안 풀어도 되겠네.
우리 땐 했어요. <laughs>
<laughs> 저는 미래만 내다보고 사는 사람이라서.
이거 저 못 푸니까 저거 풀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integral 0부터 2까지 fx dx 하면 돼요.
뭐라고? 못 알아듣겠어.
integral 0부터 2까지 fx. 미안.
아, integral 이건데? 0 fx. dx는 왜 나왔지?
2x dx.
dx, 아, dx. 그냥 뭐 양심상 이건 틀린 걸로 하고. 수학 재밌는데요? 암호 같은 것의 의미를 찾아가는 학문적인 기쁨이 있네요, 수학이. 일단 4점짜리는 빼고. 됐다! 끝! 아는 거 다 풀었어요. 20개 중에 12개 풀었네요.
다 맞을 자신 있으세요?
네, 푼 건 다 맞을 것 같아. 아, 근데 아쉽네. 조금만 도와주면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헉! 다 맞았어!
너무 뿌듯한데? 수학 공부하고 싶다. 이것도 맞았어! 대박! 푼 거 다 맞았어요. 24분에 12개. 네, 이렇게 수학을 풀어봤습니다. 생각해야 되는 건 다 못 풀었다고 했습니다. 기본적인 것만 풀고. 근데 뭐 그거라도 안 틀린 게 어딥니까? 이거 해설 듣고 싶다, 땅우쌤한테.
몸통 박치기.
저희가 가수 목록을 드릴게요.
아이유.
아이유, 레드벨벳, 마마무, 여자친구, 태연, 트와이스.
아, 트와이스 너무 위험한데.
골라주세요.
트와이스. 19학년도 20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이번에 목표 점수는?
이번에는 한 개 더 해서 13개?
예.
에이, <laughs> 더 맞출까요? 14개? 자, 시작! 콘서트 버전인가 봐. 처음 들어본 노랜데? 우아하게는 트와이스의 데뷔곡입니다. 배반 사건이 뭐지? 헉, 이거 맞으면 소름인데? 와, 근데 떼창 장난 아니다. <laughs> 지금 Cheer Up 나오거든요? 근데 Cheer Up 진짜 제 최애곡인데 기분이 너무 좋아요. 맞추라고 나연이 응원해주는 느낌. 아, 너무 과몰입인가? 지금까지 10개 중에 2개를 모르겠고 5, 9개 풀었어요. 하나는 약간 찍었어. 원스 불러줘. 네! 이 목소리는 지효인데? 저 실제로 봤다니까. 이거 나연이죠? 사나인가? <laughs> 일단 10개 풀었습니다. 14개 맞추고 싶은데 근데. 저 근데 아는 거 다 푼 것 같아요. 아, 12개 풀었어 또. 모르겠습니다. 이거를 한번 푸니까 조금 마음이 편해졌어요. 하나 더 풀었었어. 13문제 푼 것 같은데? 13문제 중에 하나 틀렸습니다. 31분 걸렸어요. 이렇게 수학을 노래를 들으면서 풀어봤는데 트와이스 콘서트장 버전을 틀어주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위험한 게 좀 부러워 뭔가. 거기 관중들이 막 네! 막 이러고 있는 게 들리니까 일단 약간 박탈감이 들고요. 그리고 수학은 역시 매일 감을 안 잃는 게 중요한 것 같고 수학은 그래도 노래 들으면서 할만한 것 같은데 하루 종일 공부하면 스트레스 쌓이잖아요. 근데 굳이 노래를 들을 수 있는 건 수학밖에 없으니까 노래를 들으나 안 들으나 맞출 건 다 맞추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학은 정확도의 차이는 없는 것 같지만 시간 차이가 나니까 남들 24분 풀 때 내가 맨날 31분 쓰면 이게 쌓이고 쌓여서 여러분의 수능 성적이 되겠죠?
몸통 박치기.
근데 확실히 수학까지 푸니까 <laughs> 당이 떨어지네요. 시작! 벌써 3점인데? 좀 주눅 드는데요? 도표는 어려워하는 친구들 없죠? 보통 한 번 뒤에 답이 있는 것 같아요. 4번, 5번쯤에? 앞에서 낚이라고 참고하십시오. 다 풀었습니다. 29분입니다. 다 영어는 마음의 평화를 얻었어요. 수학 푸느라 털린 멘탈을 회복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21개 맞을 것 같아요. 아, 2개 틀렸습니다.
그럼 어떻게 된 일이죠?
네, 첫 번째 틀려서 약간 기분이 나쁘네. 왜 틀렸지? 그냥 반대로 찍었네? 아, 근데 이거 틀린 거 맞나? 아, 왠지 알겠어. 제시문에 있는 거에서 한 발 더 나아간 내 해석을 고르는 애들. 여기 나와 있는 말만 고르세요, 여러분. 아무튼 2개를 틀렸습니다. 아, 자존심 상해. 21개였으니까 19개 맞췄네요.
몸통 박치기.
이번에는 노래 듣고는 몇 문제 목표인가요?
노래 듣고 이번에도 19개. 아, 수능 2개씩 풀고 있어, 지금. <laughs> 시간은 한 50분. <laughs> 하나 듣고 하나 풀고 이러려고요. 네, 풀어보겠습니다. 이제 정자세로 앉아있기도 힘들어. 풀겠습니다. 아, 이거 노동요인데? <laughs> 이거 너무한데? 하나도 못 풀 것 같은데요? 지금은 오렌지 캐러멜을 이거 뭐지? 마법소녀가 한 2배속으로 나오고 있어 지금.
1분 지났어.
와, 이거 진짜 최악의 노래다. 혹시 노동요 들으면서 공부하는 친구 있나요? 있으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 <laughs> 진짜 궁금하니까. 와, 이거 진짜 못 풀겠어. 근데 그 와중에 벌써 노래 거의 끝났어. 와, 개빡세다. <laughs> 와, 지구 종말할 것 같아 지금. 아, 하나 겨우 풀었어. 딴딴딴따단딴따단딴 띠끼 띠끼 아, 겨우 풀었다. 헉, 라이징 선이요? 저 카시오페아였는데. 아, 이거는 오빠들에 대한 예의상 문제 안 풀어야 돼. 영원에 남겨진 나를 찾는가. 아, 저 포기하면 안 되나요? <laughs> 진짜 찐으로 못 풀겠어. 진짜 3개 풀었거든요? 포기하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내일까지 풀어도 못 풀 것 같아요. 노동요는 노래가 이거 고문이에요. 이거 할 수가 없는데? 솔직히 피디님 잠깐 와보세요. 한번 해봐요.
이거 아니 제가 왜 풀어요 이거를?
아, 잠깐 나와보세요. 우리 정시 파이터 피디님 나와보세요.
아니 제가 이거를 흐름이 이상하게 되는데?
나와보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빈칸.
빈칸? 빈칸 어떻게 풀어요?
에이, 왜? 왜요?
아니 빈칸은 그냥 풀어도 못 풀겠구만.
아이. 그러니까 빈칸을 틀려도 되니까 독해를 해보세요. 자, 제가 선곡하겠습니다. 노동요로 갈게요. 나와요? <laughs> 불러봐.
아 이거 개쩐다 이거.
<laughs> 한번 불러봐.
소수자들은 상태 뭔 소리야 이게? 이렇게 치부될 수 있어.
손이 떨려. 아니, 이분이 믿기지 않겠지만 정시 파이터시거든요. 고전 내내 그 모의고사 전교 1등 하신 분.
아 이거 진짜 못하겠다 이거. 이건 진짜 안 돼.
<laughs> 아, 이거 진짜 안 된다, 이거.
이거 진짜 못하겠어.
오케이, 오케이. 노동요는 안 돼. <laughs> 아, 선생님 맞추고 싶다. 오? 오, 맞았어! 오, 대박! 한 7분에 3문제 풀었어. 아, 이거는 문장을 머리에 넣을 수가 없어. 노래가 때려 박아가지고. 영어는 집중해서 푸시고, 특히 노동요는 그냥 언제도 듣지 마세요. 노동요는 쉴 때도 들으면 안 되고. 그러니까 노동요는 수학도 안 되고, 그냥 대학 갈 때까지 노동요 듣지 마세요.
몸통 박치기.
오늘의 주제인 공부하면서 음악 들어도 될까? 정답은 X입니다. 그 어떤 것도 안 듣는 게 좋아요. 그나마 괜찮은 게 수학이고 나머지는 절대 들으면 안 될 것 같고요. 수학도 너무 우울한 날이 아니면 안 듣는 게 시간 관리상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특히 노동요는 절대 들으면 안 되고, 아는 거 나오면 자꾸 그게 내 머릿속에 재생이 돼서 모르는 노래나 가사 없는 노래는 그나마 괜찮을 것 같아요. 그거는 뭐 국어도 아니, 너무 졸릴 때 잠깐 듣고 끄세요. 그 정도로만 활용을 합시다. 특히 시험장에선 노래 안 나오니까 실전처럼 공부합시다. 자, 그럼 오늘은 몸통 박치기의 첫 주제, 공부하면서 음악 들어도 될까? 에 대한 실험을 해봤습니다. 이 외에도 민영쌤이 직접 실험해봤으면 좋겠는 거나 아니면 공부에 대한 고민이 있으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저 민영쌤이 직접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뻘짓 완료! 안녕! 그러니까 제가 아이즈원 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들으면 이제 무대가 보여. 여기서 원영이 막 윙크하고 채원이 막 이렇게 춤추고.